안녕하세요. 꿀정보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15 프로와 프로 맥스 사전 예약 추천 꿀 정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나에게 맞는 제품이 어떤 건지 고르는 법, 특징, 장점 등을 빠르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 판매처 행사로 제가 알아본 곳이 가격 혜택과 할인 정보로 더 알뜰하고 싸게 사는 법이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빠르게 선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 아이폰 전작과 비교해보면 아이폰 프로와 아이폰 프로 맥스의 소재는 티타늄으로 제작되었는데요. 티타늄이란 항공우주 등급 소재로 우주선 디자인에 쓰이는 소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폰 프로와 아이폰 맥스는 그동안 애플 아이폰 시리즈들 중에 가장 가벼운 모델입니다. 티타늄의 가장 장점은 무게 대비 강도가 가장 높은 금속이죠. 한마디로 우주선 만드는 소재를 우주로 보낼 수 있을 정도로 가볍고 지구로 귀환할 때의 열과 압력을 견딜 수 있을 만큼 강하다는 뜻입니다. 아이폰 15 프로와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블랙 티타늄, 화이트 티타늄, 블루 티타늄, 내추럴 티타늄 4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아이폰은 심각한 자동차 충돌 사고 발생 시 이를 감지해 대신 구조 요청을 해줄 수 있는 충돌 감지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또한 USB-C 커넥터를 갖춰 초고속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즐겨 쓰는 기능을 더 빨리 실행할 수 있도록 맞춤 설정할 수 있는 동작 버튼이 있습니다. 단축어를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편리해졌는데요. 이는 아이폰 15 프로와 프로 맥스의 전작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A17 칩을 탑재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는 더 빨라진 Neural Engine와 새로운 6코어 GPU 덕분입니다. 이로 인해 모바일 gaming machine으로 초강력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스마트폰의 고화질 그래픽으로 구현된 디테일한 게임의 게임 매니아들이 열광할 수 있습니다. 애플 아이폰 15 프로는 15.5cm Super Retina XDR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으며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17.0cm Super Retina XDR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습니다. 디스플레이 밝기는 1000니트 전체 최대 밝기 일반, 1600니트 부분 최대 밝기 HDR, 2000니트 부분 최대 밝기 야외 기준입니다. 애플 아이폰 15 프로와 프로 맥스의 카메라는 마치 카메라 안에 프로급 렌즈 7개가 탑재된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 초점거리 13 렌즈부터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새롭게 탑재된 5배 망원 카메라에 120 렌즈까지 다양하죠. 이로 인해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전작 아이폰 시리즈들 중 가장 긴 광학 줌거리를 자랑합니다. 마치 엄청 큰 망원 렌즈를 아이폰 15 프로 맥스에 탑재한 것과 같을 느낌을 줍니다. 또한 메인 카메라는 48MP로 초고해상도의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전에 없던 초점의 대상도 마음대로 전환할 수 있어 전문가 못지않은 사진의 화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애플 아이폰 15 프로는 ProRes 4K 포맷을 초당 60프레임으로 찍을 수 있어 외장하드에 바로 연결해 영화 촬영이 가능하고 USB 3 덕분에 전송 속도가 최대 20배 빠르고 다양한 프로용 포맷을 지원합니다. 애플 아이폰 시리즈 전작과 비교하면 강력한 gaming과 항공 우주 등급 티타늄 외장을 갖춘 가장 강력한 아이폰 15 프로와 프로 맥스입니다. 또한 IP68 등급 획득해 최대 수심 6m, 최대 30분까지 뛰어난 방수 효과가 있어 안심하고 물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제품을 비교해 보시고 내가 사용할 환경에는 어떤 것이 좋은 선택인지 결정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더 좋은 판매처가 있으면 바로 수정하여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의 아이폰 15 프로와 프로 맥스 사전 예약 추천 꿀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